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도 주님의 빛 가운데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하고 복된 날, 이 생명의 날을 열어주셨사오니 주님의 사랑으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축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모든 감각이 주님의 말씀에 직감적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이성과 지성이 주님의 뜻을 향하는 신실한 신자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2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29절의 말씀입니다. 개역개정으로 먼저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였다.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멘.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순종이라고 표현을 하였고 새번역본 성경에서는 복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5장에서는 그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역사가 있었죠, 성전에서. 그리고 또 복음을 전하다가 그 당시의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대제사장들과 그 종교 세력에 의해서 이 사도들이 붙잡혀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랬더니 천사가 또 밤에 꺼내줬어요. 그 아침에 가보니까 감옥문이 비어있고 그 사도들이 성전에 가서 또 가리키니까 그 대제사장이 공의회를 열었어요. 당시의 종교재판이죠. 당시의 종교재판이었던 산헤드린 공회를 열어놓고 이 사도들에게 겁박을 합니다. 내가 그 부활한 예수의 도를 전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또 전하느냐 그랬더니 사도들이 베드로가 사도들과 더불어 일제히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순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는가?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자들이지 사람의 말을 듣는 사람들이 아니다. 이런 말을 하면서 순종을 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눈부시게 아름다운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책을 한 권 소개해드리는 이 책은 그리스인 조르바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노벨 문학상에 두 번이나 후보로 올랐던 책인데 카잔차스키의 소설입니다. 이 소설을 쓴 이 카잔차스키는 여러 수도원을 기행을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그 수도원에서 한 수도자를 만났는데 그 수도자의 모습이 금방이라도 푹 쓰러질 것 같은 그러한 지칠 듯한 기진맥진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카잔차스키가 그 수도자에게 물었습니다. 수도자님은 아직도 사단과 씨름하고 계십니까? 너무 힘들어 보입니다. 그랬더니 그 수도자가 말하길, 웬걸요, 사단과의 싸움은 벌써 끝났습니다. 그래서 아니 그러면 누구와 싸우기에 그렇게 지쳐 있습니까? 그랬더니 수도자가 하나님과 싸우지요. 하나님과 싸운다라는 말에 이 카잔차스키는 깜짝 놀라서 수도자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하나님과 싸운다고요? 설마 하나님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그때 수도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과 하나님께 지려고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지는 것이 이리도 힘이 듭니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다가도 하나님을 이겨먹으려고 내 맘대로 기도할 때가 많고, 신앙생활 할 때도 내 맘대로 하나님을 이겨보겠다고 끝까지 내 고집대로 신앙생활 할 때가 있습니다. 이 수도자의 묵상을 우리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12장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너는 네 고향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창세기 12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창세기 22장에 가서는 하나님이 그렇게 불러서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하겠다고 한 그 아브라함에게 100세가 되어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을 모리아산에 갖다 바치라는 장면에 순종하는 장면이 바로 창세기 22장에 나옵니다. 이 아들을 모리아산으로 제물로 바치는 장면을 소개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의 모습을 그 내용을 자세히 보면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그 아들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올라가는 그 과정은 얼마나 힘이 들까요? 자기가 잡아서 바쳐야 될 자기 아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100세에 낳은 그 아들을 붙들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또 아버지 아브라함의 믿음도 굉장히 컸지만은 그 자기가 제물이 될 그 장작을 자기 어깨에다 짊어지고 가는 이삭도 얼마든지 그 분명히 아버지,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라고 할 때에 하나님이 준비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할 때 아마 이 이삭은 직감했을 거예요. 아버지가 하나님을 믿긴 믿는데 단단히 미쳐서 믿는구나 라고 하면서 도망갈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생명을 구하려고 아니면 도망갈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이 장면이 우리에게 얼마나 깊은 그런 모습이 됩니까? 어쩌면 성경에서 하나님의 명령 중에 가장 지키기 어려운 명령 중에 하나가 이 창세기 22장에 나온 이야기. 다른 명령보다 더 지키기 힘든 장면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들 이삭도 도망칠 수 있었지만 순종하고 아버지 뒤를 따라갑니다. 이 성경 이외에 또 다른 성경이었던 이스라엘의 그 유대교의 전래적으로 내려오는 미드라시라든지 이런 문서에 보면은 어떻게 전승이 되느냐? 이 이스라엘의 전승에 오는 이야기 속에서 아들 이삭이 아버지가 자기를 제단에 올려놓고 이제 묶을 때 아버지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버지, 나를 꽁꽁 묶어 주십시오. 아버지가 칼로 나를 내려치실 때 내가 무서워서 내가 피하거나 상처가 되면 제가 온전한 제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발버둥 치지 않게 저를 꽁꽁 묶어 주십시오 하는 그 이야기가 그 전승에 나옵니다. 혹시라도 본능적으로 피할까봐, 그러면 상처를 입어 온전한 제물이 될 수 없을까봐 그랬다고 그 전승의 책에 내려옵니다. 순종은 그처럼 힘들고 어렵지만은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힘들기 때문에 순종이 어려운 거예요. 순종이라는 것이 정말로 아무런 힘이 들지도 않고 아무런 어려움이 없이 그렇게 순종한다라는 것은 그건 정말 순종이 아니죠. 내가 오라는 데도 없고 갈 데도 없고 할 일도 없고, 그래서 내가 주님의 주일을 지키는 것보다 그날보다 내가 할 일이 있고 바쁘고 내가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내가 어쨌든 이 예배 시간만이라도는 이 시간만큼이라도는 지켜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그 예배 시간을 지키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큰 거예요. 그게 순종이죠. 그리고 어렵고 힘들고 해서 이번 달은 건너뛰고도 싶지만은 나갈 때도 많이 있지만은 그래도 순종을 하려고 할 때 그 예물이 정말 향기로운 예물이 되는 거죠. 우리 시간도 물질도 마음도. 그래서 그 순종의 마음이 진정 눈부시게 아름다운 것입니다. 사도들이 그랬던 것과 같이 그들이 그 권력 앞에서 자신들의 믿음을 내놓고 주님께 순종할 수 있었던 것과 같이 이 사순절에 우리의 믿음 속에 눈부시게 아름다운 순종의 보화를 다시 캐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능력의 팔로 도와주시며 함께하여 주실 걸 믿습니다. 사도들은 핍박을 받으면 받을수록 주님의 증인이 되려는 말씀에 더욱 순종하며 복음을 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죽음도 불사하는 사도들의 순종은 초대교회의 참된 부흥이 되었고 기틀이 되었음을 믿습니다. 사람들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늙음하게 얻은 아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향했던 아브라함의 순종, 그 까마득한 길을 묵묵히 순종하며 걷는 아브라함, 또 얼마든지 뛰쳐나가고 살기 위해서라면 도망갈 수 있었지만 자기를 태울 장작을 베고 묵묵히 아브라함의 뒤를 따라가는 순종하는 이삭, 순종이라는 것이 이토록 눈물나게 어렵고 힘든 길이기에 눈부시기에 아름다운 신앙의 성장 과정임을 믿습니다. 순명의 그 길을 걷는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거룩한 주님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의 길을 배우며 그 길을 걸어가도록 저희들을 이끄시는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옵나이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많은 유혹과 도전이 가득합니다.
때로는 세상의 논리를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도 있고 사람의 뜻을 따르는 것이 더 편안하고 안전해 보이고 더 안심이 되어 보이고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그 길이 더 옳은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베드로와 사도들의 고백처럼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라고 하신 그 말씀의 고백을 내 마음의 가슴에 깊이 새기며 세상의 압력과 핍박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을 향한 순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순종은 말처럼 쉽지만 않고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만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려고 할 때는 나의 시간이, 나의 마음이 하나님 헌신하고 결단하는 과정이 필요함을 깨닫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주님의 말씀 앞에 온몸이 떨렸을 것이고 또 심장이 멎을 것만 같은 순간이었을 텐데, 그러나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그 아브라함의 발걸음, 그 아브라함 아버지 발걸음을 뒤를 따라 이삭 역시도 순종하며 걸어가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생각하여 봅니다. 얼마든지 도망칠 수 있었고 아버지 얼마든지 피할 수 있었지만 아버지를 따라 그 길을 걷는 그 순종의 모습, 아버지 믿음의 아버지에 이어서 믿음에 순종하는 아들이 나타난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나의 순종이 하나님 믿음의 역사를 가져오게 하여 주시고, 오늘의 나의 순종이 하나님 아버지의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고 믿음의 기업을 일으키는 아버지 믿음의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순종의 길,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시고 이 길을 눈물겹도록 힘든 길이기에 오늘도 하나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아브라함과 이삭처럼 순종의 길을 가기를 원하여 이 아침도 머리를 숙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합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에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 수 있는 순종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오늘도 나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양심 가운데 작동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이성과 나의 지성을 지배할 때 하나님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 도덕적인 통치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그 권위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에 살아있는 역사하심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역사 앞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신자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깨우쳐 주시고, 때로는 진리를 말하는 것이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믿음대로 사는 것이 손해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세상의 명령이 주님의 뜻과 충돌할 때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시고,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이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혔고 매를 맞았고 죽음의 위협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음을 깨닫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증인으로서 주님의 명령을 끝까지 수행하려고 순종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도 그 믿음을 본받아 순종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편한 길을 찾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눈치를 보지 않며 아버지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신실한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시대의 교회가 세상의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에 따라 순종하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누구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누구라도 하나님 말씀 앞에 굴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교회가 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 앞에 공동체성을 훼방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함께 걸어가는 이 믿음의 길에서 그 누구도 불순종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순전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공동체의 순전한 마음을 하나님 받아주시길 원합니다. 이 교회가 진리를 외치는 교회가 되게 하셔서 이 지역사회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수호하며 복음을 수호하며 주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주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깨어있는 믿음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그 일터를 붙잡아 주시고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일터 위에 사랑하는 자녀들의 앞길 위에 또 하나님 아버지 학업 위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삶 가운데 세상의 흐름에 맞추어 살아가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하나님 믿음의 길을 걸을 때 그 길은 외로운 길이고 노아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 방주를 지을 때 그 길은 외롭고 고독한 길이었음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순종하는 길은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고통스럽지만 이 눈부시게 찬란한 영적으로 아름다운 길임을, 생명의 길임을 깨닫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순종의 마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맞지 않는다라고 거역하고 나에게 맞지 않는다고 집어쳐 팽개치고 나에게 맞지 않는다라고 거부하는 불순종의 마음을 거두어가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하나님을 이겨먹으려고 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 우리가 순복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늘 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 공동체 속에서 예배가 살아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도록 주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그리스도를 본받아 끝까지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의 가정가정마다 하나님 아버지여 귀한 전에 열매가 떨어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하심의 역사들이 일어날 때 영육간의 복을 받게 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오며 저희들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과 합하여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하나님 가정마다 하늘의 복 신령한 복이 채워 넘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그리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주일을 준비하는 마음 가운데 거룩한 삶을 준비하며 아버지 주일을 준비하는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총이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오.